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입니다.
어?
애들 약간 소개를 하면요.
네네네네.
어, 딸아이는 진선여고 나와서 연세대학교 아동가족학과 삼 학년에 재학 중, 네, 삼 학년에 재학 중이고, 어, 아들은 중대부고 중앙대 부속고등학교를 나와서 지금 연세대학교 도시공학과 일 학년 재학 중에 있습니다.
네. 아동가족학과? 오, 삼 학년이고. 음. 아, 우와. 제가 우리 독수리 엄마를 모신 이유는 우리가 연세대학교 명문대학 가는 거 힘들잖아요. 근데 한 명도 아니라 두 명. <laughs> 두 남매를 이제 보내신 어머님이어가지고 제가 유튜브를 한번 부탁드렸어요. 꼭 초대하고 싶어서.
아니, 사실 좀 창피해요. 아니, 지금 왜냐면 서울대 삼남매 뭐 이런 엄마도 계시고, 뭐 아이비리그 뭐 진짜 있고, 예.
아, 왜, 왜, 왜? 네. 네. 음. 뭐, 그쵸. 어, 뭐, 의대 보냈다.
의대 뭐 진짜 의예과는 뭐 기본으로 <laughs> 이런 부분이 너무 많아.
어, 뭐, 보냈다. 어, 어, 어. 그래서, 근, 아, 근데, 근데 내가 모시고 싶었던 이유는 우리 남매가 지금 엄마랑 너무 잘 지내고, 그리고 지금 우리 대학교 보낸 엄마라고 믿겨지지 않을 정도로 외모가 훌륭하신데, 또 아들이랑 딸도 너무 예쁘고 잘생긴 거예요.
그래서 창피해 사실. 어. 음, 감사합니다. 음, 음,
그래서 생생하고 좀 우리 진짜 엄마들이 궁금해하는 유치원, 초등학교, 그다음에 중학교 입학하는 그런 저학년 엄마들한테 좀 도움되는 그런 이야기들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어, 딸은 이제 진선여고 나와서 이제 연대 갔는데 어떤 입시 전형으로 들어갔어요?
음. 아, 딸아이는 정시 수능 수능으로 정시 전형으로 갔고 아들은 수시.
음, 수능 봐서 어, 네.
네, 수시로 활동우수형 연세대학교 수시 활동우수형으로 현역 네, 입학했죠.
수시. 음. 네.
네.
근데 이제 약간 연대를 보내긴 보냈지만 사실 정시랑 수시랑 또 완전 다르잖아요.
음, 그렇죠. 네.
그거 남자애들 수시 가기가 진짜 어려워요. 왜냐면 남자애들이 그 계속해서 좋은 성적을 유지한다는 게 제가 봤을 때는 여자 수시보다 더 어렵다는 얘기도 저는 많이 들었거든요. 어, 어,
그래서 반대로 생각하면 아무도 하지 않- 않을 때 나는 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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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저는 좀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특히 아 제가 뭐 여기 학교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이제 중대부고는 여학생들 비중이 훨씬 많아요.
네네네.
그리고 잘하는 친구들이 거의 최상위를 여자친구들이 하기 때문에 근데 이게 남녀공학인데 남자아이들도 실적을 좀 내야 되니까 학교가 그래서 이제 조금만 성실하고 조금만 열심히 하면 학교에서 네, 좀 밀어주는 경향이 있어요.
음, 그쵸. 찍으니까. 음, 음, 음. 음. 그쵸, 그쵸. 아, 밀어주는구나. 어, 어.
그래서 이제 고등학교 선택을 하실 때 그런 거를 좀 서- 생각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어, 현대고도 약간 그렇다고 하던데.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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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자애들이 워낙 최상위를 찍고 수가 작으니까 남자애들 좀 밀어준다는데. 근데 중대부고도 어쨌든, 어, 어,
네, 좀 그래요. 그래서 학교에서 좀 많이 신경을 써주셨고 그러다 보니 또 관심과 좀 받으면 예, 애가 또 좀 안 할 수가 없어.
음. 관심과 책임감 때문에, 예, 어, 알아, 어, 어, 그치, 그치, 어, <laughs> 어, 아, 그래서, 음, 어, 이제 아이들 그림을 한번 이렇게 달라고 해봤잖아요.
내가 뭐 하기 싫은데 선생님이 보고 있어. 선생님 너 해. 이러면 또 하게 되니까. 예, 그래서 오히려 고- 저는 좀 잘한 선택이 아니었나. 음,
그래서 이제 어렸을 때 그림은 저희가 구할 수는 없었고 이제 대학생이 됐으니까 어, 지금 최근에 그림들을 한번 제가 부탁드려서 그려보겠어요.
음,
그래서 이제 컬러랑 이런 것들 이렇게 보니까 제가 보니까 너무 그, 어, 딱 아이들의 성향이 보이더라고요.
음,
색, 초록색, 노란색을 골랐더라고요.
음,
어, 그래서 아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컬러로 보면 어, 뭐 지금 현 상황이랑 또 아기 때랑 다를 수도 있겠지만 되게 지적이고 그다음에 어, 지적 호기심이나 책 읽는 것도 좋아하고 배우는 것도 좋아하고 근데 좀 감정 표현은 약간 서툴 수도 있고 옳고 그른 게 되게 중요한 스타일이면서 되게 예쁜 것도 좋아하고 오감이 좀 예민해서 맛있는 거, 보는 거, 느끼는 거 이런 좀 감각적인 것도 되게 어, 잘하고 그다음에 언변이 되게 좋으면서 언어에 민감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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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말을 듣는 말을 잘 기억을 한다든지 남의 피드백에 되게 신경을 쓴다든지 아니면 좀 어, 말이라든지 감수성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섬세하고 이렇게 그런 아이예요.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 되게 이성적인 그런 아이지만 좀 섬세한 스타일이고 우리 딸 같은 경우는 요렇게 음.
음, 음, 음.
자, 딸은 요렇게 이제 했다면 어, 파랑. 근데 둘 다 공통점이 파랑이에요.
그 파랑색이네요. 음,
그러면 둘 다 조금 지적 호기심이 높고 배우는 걸 좋아하는 그런 게 있는.
음, 음, 음,
그래서 그래서 연대 간 거야.
음, 음.
그냥 그냥 간 게 아니야. 이게 다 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고요.
아니, 이 파랑보다 더 높은 지적 호기심 없어요?
어, <laughs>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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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laughs> 그랬으면 서, 서울대 갔을 텐데.
<laughs> 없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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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파랑. 그 다음에, 그러니까 이성적이고 뭔가 합리적이고 여자인데도 되게 효율적이고 그런 걸 좋아하고, 근데 또 감성이나 감수성이나 또 관계 중심적인 뭐 친구도 엄마도 뭐 여러 그런 관계도 되게 중요시 여기는데 냉철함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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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딸이. 어어어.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어 이게 이제 이렇게 붙어 있으면 조금 이제 이것 때문에 기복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좋을 때는 너무 러블리하게 막 이렇게 하늘 가다가 이렇게 하면 얼음장처럼 차가워지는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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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런 거 있어요.
어어어어.
음,
그래서 이제 딸 같은 경우도 약간 이성적이고 냉철하지만 따뜻하고 관계 중심적인 어, 그런 사람이고, 근데 아들은 전반적으로 이과적이면서 좀 섬세한 스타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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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래서 어떻게 보면 딸이 더 강단이 있어요.
음,
음, 더 이성적이기, 왜냐면 냉철한 컬러가 두 개나 아주 차가운 컬러가 나왔기 때문에 따뜻한 컬러도.
음, 음, 음. 너무 잘 맞는 것 같아요.
아, <laughs> 어, 어, 어.
대표님이. 어.
그래서 근데 이 꼭지점에는 이 집은 어, 배우고자 하는 지적인, 그러니까 아무나 가는 게 아니에요.
될 놈 될 뭐 이런 말 있지만 될 놈인지 아닌 놈인지 판단을 하기 전에 엄마가 진짜 저는 약간 그런 얘기해요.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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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백이십 퍼센트 정도 해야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나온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게, 그리고 이제 엄마들이 뭐 하다가 엄청 지치죠.
맞아. 음, 음, 음,
예, 지치는데 저는 솔직히 제, 서- 제 기질상 제가 좀 집요한 편이에요.
그럼요. 어, 어, 음, 어, 음, 음,
포기하지 않고. 그래서 좀 애들을 몰아붙인 스타일이기는 한데 그래서 큰 애가 좀 힘들었죠.
음, 음, 음,
엄마가 아 이쯤 되면 포기할 만도 한데 엄마가 포기를 안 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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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굉장히. 그래서 큰 애는 그래서 좀 힘들 힘들었는데 음 그래도 잘 견뎌낸 케이스였고 또 아들은 아들을 키울 때 엄마의 마음가짐이 정확 정말 두 가지가 진짜 필요한데 두 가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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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엄마가 너를 믿는 거. 그러니까 저는 아들 아들한테 계속 얘기했던 게 엄마는 너를 믿어.
음, 음, 믿어. 어.
하지만 지켜보고 있어.
<laughs> 맞아.
언제든지 지켜보고 있어.
어, 아들은 그게 진짜 필요해.
어, 요거 요 얘기. 어.
어.
그래서 뭐 뭔가 이제 딱 뭔가를 벗어나려고 하더라도 아 엄마가 어디선가 지켜보고 이- 있- 있고 그리고 이제 엄마가 이제 무, 무한대 신뢰를 주면 아들들은 좀 마음이 아 엄마 엄마가 지켜보고 엄마가 믿어주는데 음, 엄마 어 그런 게 조금 있는 것 같아서 저는 아들 키울 때 그 두 가지만 좀 명시 어, 어, 좀 생각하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음, 음, 음. 음. 지켜보고 있구나. 어, 어. 어. 음, 음. 해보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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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맞아요. 오히려 저도 이렇게 상담 와서 사례 이제 얘기를 하면은 딸들은 오히려 엄마랑 막 이렇게 감정 싸움만 하다가 끝나는데 사실 감정 싸움 뭐 관계적인 거 사실 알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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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딸들은 엄마가 자기를 얼마나 예뻐하고 좋아하는지 굳이 우리가 아들처럼 칭찬하지 않아도 딸들은 안단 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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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안 와도 알죠. 예, 예, 예.
그러니까 이 감정 싸움 끝에 그래도 결과가 좋으면 아, 그래, 우리 엄마가 날 위해서 이렇게 이렇게 한 거지라고 이렇게 받아들일 수가 있는데 이게 계속 감정만 부딪히다가 끝나면 결국에는 이게 서로 이제 안 보는 것 같고 사실 아들들은 엄마는 감정적일지 몰라도 아들들 같은 경우는 이성적이고 사실 되게 남자애들은 기본적으로 그렇더라고요.
음, 음. 맞아요. 음, 음, 음. 아들은 어, 어. 굉장히 그렇죠. 어, 어.
아무리 어려도. 그러다 보면 지지해주고 믿어주고 어, 너를 엄마가 지켜보고 있고 그다음에 이렇게 약간 엄격한 뭔가 기준만 높으면 아들들은 그거에 따라서 따라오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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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기들이. 왜냐면 자기들이 봤을 때도 이게 합리적이냐 효율적이냐 내가 결과로서 이게 뭔가 하겠냐 이런 것들을 자기가 판단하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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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제가 보시기에는 제가 보기에는 제가 보기에도 어머님이 그런 기준이 딱 딸이랑 아들 키우는 그런 거랑 성향적으로 파악했을 때도 뭔가 이렇게 딱 기준이 있으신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후회는 후회는 안 해요.
어어어 어어어어 어, 어,
<laughs> 다시 아이들을 공부를 시켜도 대치동 선택할 것 같아요.
선택할 것 같으세요.
예.
어,
근데 엄마가 일일이 챙기기 시작하면 엄마랑 싸움 나요.
싸움 받긴 하죠.
예.
어, 네.
근데 남자아이들은 제가 키워보니까 집 앞에 초등학교 보내는 게 저는 제일 좋다고 봐요.
음, 음. 아, 저도 공감합니다.
음.
예, 진짜.
누나가 연대 갔단 말이야. 그럼 자기는 이게 마지노선이에요.
음. 자기도 거기까지는 가야 돼. <laughs>
상담받을 때 어느 학교 원해요? 아, 누나 그럴 때가 있는데요. 제가 거기까지 가야 됩니다.
어, 어.
절실합니다.
아, 너무 좋다.
그러거든요.
그런 거 형제 없는 엄마들, 우리 첫, 어, 그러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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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러니까 형제, 뭐 사촌, 뭐 주변의 형아들 뭐 중요하고 그리고 교육을 할 때 저는 제일 중요한 게 부모가 한 배를 타야 된다고 생각해요.
음, 음. 아, 부부가?
응, 응, 부부가 한 배를 타야 되는 게 중요한데.
부부가? 어, 어, 부부가 한 배를 탈, 어, 어.